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영권이 강하신 서원복 목사님 제주도에서 이곳까지 오살리 기도원에 가야 만날 수 있는데 우리 친히 이곳에 오셔서 주님이 우리에게 천군 천사와 함께 친히 이 자리에 오신 것처럼 이 날씨에도 우리 목사님이 오셨는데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가득
특송 있어요?
특송이 있는데 특송 한번 하실 분.
특송 한 곡 해보세요.
네.
나의 마음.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축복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넘쳐나라.
사람을 자유케 하라.
권재리 전도사님.
여기 먼저 어디 갔을까?
네, 여기 먼저 하고 권재리 전도사님.
예.
음정 박자 다 하셔야 돼요. 624번 맞아요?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아멘.
아멘. 예, 마지막 한 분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답가가 있습니다.
은혜 받았어요.
주님의 손길 생명빛 되네 구원자 남자답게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믿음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놀라운 은혜 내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병든 자 치유받았네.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믿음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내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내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믿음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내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놀라운 은혜 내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